안녕.
안녕.
이번 주는 그 뭐냐 우한폐렴 때문에 우리 집에서만 있어서 집에 쉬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음.
일단 보여드리고 싶은 게 여긴데 이번에 새로 꾸몄어요. 이거 주전자
핀란드에서 사온 거.
마리메꼬지.
응, 마리메꼬.
그리고 요 찻잔은 포로보라고 그 핀란드 헬싱키에서 한 시간 정도 버스 타고 가면 있는 곳, 소도시에서 산 거고요.
핀란드. 응.
무민 티도 있고.
무민컵도 사고.
음.
저희가 좀 아끼는 좋은 머그컵들이랑 차, 차 뭐 이런 거는 여기다 다 갖다 놨어요.
그리고 오늘 먹을 거.
오늘 먹을 거는 자기 이거 먹을 거지.
응, 무민.
민트 초콜릿 맛.
자기, 자기는 연유 라떼 먹는다고.
나는 응. 난 디카페인.
디카페인 연유 라떼 이렇게 먹을 겁니다. 민트 초콜릿을 원래 좋아해서 무슨 맛일지 진짜 궁금해.
응. 응. 맛있으면 좋겠다. 향은 어때?
좋은데?
오, 초코 향이 확 난다.
응, 너무 좋아.
응.
나 확 쏟을까봐. 난 나를 못 믿거든.
어.
그리고 아시겠지만 저희 집은 일리 커피 머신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런 통을 사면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요거를 저희가 샀습니다.
응. 네.
뚜껑 열고, 나 안 해봤는데 처음인데 할 수 있겠지?
응. 응. 거기다가 그거 넣고 이걸로 통통 하면 돼.
응.
두려워하지 말게.
무섭, 무섭.
한 이십, 이십 그램 정도면 되나?
그게 뭔지 모르는데.
전자저울 꺼낼까? <laughs> 그런 거 같긴 해.
이게 한 컵 하라는 거 아니야?
그 정도면.
이거에다가
응. 이거 이걸로.
얘로. 오, 무거워.
그치?
응.
좀 판판하게 해서
와. 우와. 우와.
한 다음에 뚜껑을 닫으세요.
응. 뚜껑이 어디 있죠?
뚜껑 선생님이 만드셨어요? <laughs> 몹시 긴장.
오, 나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.
응.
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이번에 산 무민컵. 이거 집에 오자마자 딘딘이가 하나를 깨부셔가지고요.
아, 나 디스 중이었어? <laughs> 아.
작은 컵 누르면 되겠지? 큰 컵 말고.
글쎄, 자기 원하는 대로. 어차피 물 타면 돼.
왜 이렇게 연하지?
연해?
응.
조금 더 넣었었어야 됐나 보다. 한 두 스푼 정도.
너무 연해서 무, <laughs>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?
민트 맛 나긴 하는데 연하다. 한, 한 번
너, 너무 연한데?
같은 걸로 또 하면 또 그렇게 되지 않아?
이번에는 먹을 거 치즈. 화덕에 구운 거래 이게.
아, 진짜 두툼하다.
아, 맛있겠다. 딸기잼이나 좀 꺼낼까?
파야잼.
응. 자기 건 맛있어?
난 아직 안 먹어. 맛있을 거야. 연유, 연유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을 거야.
먹어봐.
응. 살짝 달달해. 우유 좀 많이 넣었어, 나는.
자기는 커피 맛은 안 나고 그냥 우유랑 연유를 얼음에 타먹는 느낌인데?
응. 자기 게 은근히 세.
그런가?
어.
이거 한번 먹어보자.
응.
이거는 보통 이 치즈 위에다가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잼 같은 거를 넣어서 먹는데 우리는 그게 없어서 일단 그나마 가장 비슷한 블루베리 잼을 한번 여기다가 해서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.
음. 잼. 응. 응.
이 느낌 있는데?
응, 느낌 있는데?
내가 거, 산타마을 가가지고 연어 먹고 어, 그 위- 내가 먹었던 게 이거야.
응. 아, 이거? 어. 어, 어.
그래서 그때 맛있어서 내가 이걸 꼭 사고 싶었거든.
응.
여기다 얹는다.
응.
그래서 한번 먹어볼게.
응.
자기 이거 해줘?
응.
아,
아.
어때? 맛있어?
응, 맛있네. 잼이랑 먹으니까 맛있다.
그래?
응. 치즈도 치즈 향이 막 강하진 않아. 맛있어. 뭐?
난 궁금해.
뭐? 아니, 과자?
이거 <laughs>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메가핫이라고 써있는 걸 보니까 보통은 아닌 것 같아.
메가핫. 응.
먹어볼래?
지금?
한 입만 먹어보자.
이 맛있는 걸 먹고서 입을 베릴 수 있는데?
냄새. 매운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음. 한국인의 매운 거 잘 먹는 걸 모르나 봐. 생긴 건 뭐 같아 이거?
그냥 사탕처럼 생겼다.
나 먹어봐.
자기 먹어봐.
씹어 먹고 있어?
아니?
응.
짠데 이것도?
짜다고?
응. 아, 근데 더럽게 맛없어. 어! 어! 어!
왜, 왜?
어! <laughs> 이 안에 가루 같은 게 들어있는데
어, 어,
깨지면서 그 맵다기보다는 더럽게 짜고 맛없는 것이 입안으로 확 들어와.
응,
<laughs> 이거는 이제 그럼 우리 집에 술 마시러 오는 애들 한 번씩 먹이고.
응. 한 번씩 먹, 근데 먹였다가 토하면 어떡해? <laughs> 여기다가.
안 돼.